마이옥션 부동산 경매 이익규 차장입니다. 오늘은 가평군 가평읍 단독주택 경매 물건에 나왔습니다. 삼백 평의 넓은 마당을 보유한 여유로운 분위기의 매력적인 주택인데요. 우리 경매 물건 토지는 삼백구십사 평, 건물은 삼십육 평, 감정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마당에 수목과 잔디, 지하수 관정이 매각에 포함되면서 취득 시 이해관계가 복잡하지 않아 아주 깔끔한 주택입니다. 무엇보다 우리 주택은 주변 경관이 수려하고 거실 방향으로 계곡과 임야 조망이 우수합니다. 북서측으로 사 미터 도로와 접하고 있고 외부에서는 집 내부를 볼 수 없도록 위치하고 있어서 가족들과 프라이빗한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용 상태는 거실, 주방, 방 두 개, 욕실 두 개입니다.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추후 증축 여부도 판단해서 부동산의 가치를 상승시키면 되겠습니다. 등기부 등본과 행정기관의 전입 열람 내역을 보면 소유자가 이천이 년부터 거주해온 것으로 확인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폐문 상태고 실제 거주하지는 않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원만한 협의 또는 집행 절차를 통해서 안전하게 명도해야겠습니다. 경춘선 가평역에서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한 한적하고 여유로운 주택입니다. 주변 경치가 아주 매력적인 주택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마이옥션 경매로 문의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 가평군 가평읍 전원주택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